안녕. 오늘은 저의 첫 롱폼 영상인데요. 제가 최근에 알리에서 구매한 것들이 있어서 여러분들하고 같이 알리깡을 해보고 싶어서 영상을 켰습니다. 일단 바로 시작할게요. 첫 번째로는 이런 조명을 샀거든요. 제가 유튜브 영상을 촬영하면서 느낀 거는 조명이 되게 중요하다라는 거였거든요. 그래서 지금 요거 조명 사용하고 있는데 이 조명이 그 다이소에서 산 오천 원짜리 링 라이트거든요. 이거 하나로는 조금 부족하다고 느껴서 이렇게 알리에서 조명을 하나 사봤어요. 그래서 여기 뒤에 보시면은 이렇게 전원 버튼, 그다음에 밝기 조절 버튼이 양쪽으로 있고요. 얘는 이제 C타입 충전이에요. 여기 안에 충전기도 같이 들어있거든요. 이렇게 유에스비 단자랑 C타입 같이 있는 이런 충전기도 들어있고, 이거 한번 켜볼게요. 오, 꽤 밝은데? 오, 밝기를 한번, 엥? 아, 이거 마이너스구나. 한 여덟 단계까지 조절이 되는 것 같아요. 어, 괜찮은데? 근데 이거 되게 밝은 것 같은데요? 괜찮은데요? 이렇게 한번 켜고 해볼까요? 어때요? 킨 게 더 나은가요? 어, 그렇게 다른 건 없는 것 같기도 하고 하여튼 낀 상태로 <laughs> 촬영을 할게요. 그리고 다음으로는 짜잔! 요런 실리콘 매트를 하나 구매했습니다. 요거는 어떤 거냐면 요거 이제 고데기 같은 거 사용할 때 바닥에 내려놓지 않기 위해서 사용하는 그런 실리콘 매트거든요. 이제 봉고데기 같은 경우에는 닿는 면적 전부가 이제 뜨겁게 달궈지잖아요. 그래서 그런 것들을 사용할 때 저는 내려놓, 중간중간 내려놓을 때 좀 불편함이 있었거든요. 봉고데기들에 있는 그 받침대? 그거를 사용을 해도 저는 잘 안 세워지더라고요. 그래서 그럴 때 사용하려고 이런 실리콘 매트를 한번 구매해봤습니다. 그리고 다음으로는 이런 미니 쿠션 공병을 한번 구매를 해봤거든요. 이거를 왜 구매를 했냐면 리퀴드 블러셔들 있잖아요. 이런 거. 하우스 오브 모이스트 앰플 블러셔 이런 거 이런 식으로 펌핑해서 사용하는 리퀴드 블러셔인데 이런 것들이 사실 좀 번거로워서 잘 안 쓰게 되더라고요. 어쨌든 뭐 손등이든 팔레트에든 얘를 짜서 그 거기서 이제 양 조절을 해서 볼에 얹고 얘를 닦아내고 약간 그런 게 조금 번거로워서 사용을 잘 안 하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이런 것들 쿠션 공병에다 넣어서 사용하면 편하겠다 싶어서 이런 쿠션, 미니 쿠션 공병을 한번 구매를 해봤습니다. 다음은 이제 이거 렌즈 케이스도 구매를 했어요. 이렇게 헬로키티랑 맥도날드 로고 이렇게 있거든요. 완전 그거죠. 저작권은 개나 준 <laughs> 그런 디자인인데 하여튼 여기 열어보면은 이렇게 렌즈 케이스 두 개가 들어있고요. 집게도 들어있고 손 안 대고 렌즈 낄 수 있는 도구도 들어있고 얘는 그냥 공병이거든요. 이렇게 뚜껑 여는 공병인데 여기다가 렌즈 세척액을 들고 다니라는 건지는 잘 모르겠지만 하여튼. 그리고 다음으로는 이런 브러쉬를 하나 샀거든요. 메이크업 브러쉬를.
요거는 이제 코 쉐딩용으로 쓰기 좋을 것 같아서 구매를 했는데 좀 반전이었던 거는 얘가 이렇게 되게 얇, 얇아요. 여기가 좀 두꺼울 줄 알았거든요. 근데 되게 얇아서 코 쉐딩용으로 잘 쓸지는 잘 모르겠지만 하여튼 구매를 해봤습니다. 저는 평소에 알리랑 테무에서 메이크업 브러쉬를 되게 많이 구매하는 편이거든요. 왜냐면 가성비가 진짜 좋아요. 뭐 질도 그렇게 나쁘지 않은데 이제 가격대가 이제 국내에서 구매하는 것보다 훨씬 싸다 보니까 웬만해서는 천 원 안 넘는 것들도 많고 막 천 원, 이천 원 정도면은 메이크업 브러쉬들을 구매할 수 있다 보니까 저는 알리나 테무에서 메이크업 브러쉬를 자주 사거든요. 근데 혹시 모르니까 사용하기 전에 한 번씩 꼭 빨고 사용하는 편이에요. 다음으로는 요거! 요걸 샀는데 이런 곱창 밴드를 하나 샀거든요. Scrunchie. 여기 보시면은 이렇게 키티가 있어요. 제가 키티 되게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이거는 살짝 촌스러워 보일 수도 있는 디자인인데 근데 여름에 하고 다니기 너무 좋을 것 같은 디자인이어서 한번 구매를 해봤습니다. 손목이면 이런 느낌. 그리고 다음으로는 속눈썹을 구매를 했는데요. 속눈썹 첫 번째. 요거 이제 최근에 유행 아닌 유행이었던 그 여우 속눈썹이거든요. 약간 이렇게 눈꼬리 쪽에 이렇게 싹 빠지는 그런 속눈썹을 궁금해서 한번 구매를 해봤어요. 얘는 이제 이렇게 짱짱짱 하다가 여기 끝에만 빠지는 게 아니고 그냥 전체적으로 이렇게 측면으로 나 있는 그런 속눈썹이거든요. 제가 영상에서 사용할 수 있으면 사용하고 한번 영상을 찍어보도록 할게요. No glue는 아니고 글루를 묻혀서 사용해줘야 하는 그런 속눈썹입니다. 다음도 속눈썹. 요거는 이제 언더 속눈썹인데요. 제가 안검 내반이 있거든요, 여러분. 그래서 제가 평소에 언더 마스카라나 언더 래쉬 연출을 잘 안 한단 말이에요. 근데 확실히 언더 래쉬가 있는 게 예쁘거든요. 저는 이제 제 눈썹으로는 못하니까 이런 언더 래쉬들을 좀 자주 구매하는 편인데 이게 제가 안검 내반이 있어서 그런 건지는 모르겠는데 언더 래쉬 속눈썹을 붙이는 것도 예쁘게 붙이기가 좀 어렵더라고요. 그냥 제 스킬이 부족한 거일 수도 있고. 그래서 아직까지 언더 래쉬를 예쁘게 붙여본 적은 없지만 제가 한번 도전해보고 예쁘게 붙는다면 요것도 붙이고 영상 한번 찍어보도록 할게요. 요거 디자인이 좀 자연스러워 보여서 구매를 했는데 실제로 보니까 좀 많이 길긴 하거든요. 그리고 다음은 요런 속눈썹을 구매를 했는데요. 딱 봐도 데일리하진 않아 보이죠? 엄청 과한 속눈썹들을 구매를 했는데 이거를 왜 구매를 했냐면 사실 제가 요즘에 스우파를 되게 열심히 보고 있거든요. 저는 원래 스우파 애청자예요. 시즌 원, 투, 스걸파 원, 투까지 다 챙겨본 애청자인데 이번 시즌이 월드 시즌이다 보니까 좀 다양한 국가분들이 나오시잖아요. 일본 팀도 두 팀이나 있는데 그래서 그런지 갸루분들이 되게 많으시더라고요. 근데 그 갸루분들 중에 그 리코님, 리코님 스타일링이 너무 제 취향이에요. 음, 너무 제 취향이고 너무 따라하고 싶고 리코님이 최근에 그 Get Ready With Me 영상 올리셨거든요, 유튜브에. 그래서 그것도 챙겨봤는데 거기서 저는 리코님 속눈썹이 연장인 줄 알았는데 리코님이 속눈썹을 붙이는 거더라고요. 근데 뭐 그렇게 비싼 걸 사용하시는 것도 아니고 리코님도 테무에서 구매한 속눈썹을 사용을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테무는 아니지만 이렇게 알리에서 좀 그렇게 가루 메이크업 할 수 있을 것 같은 속눈썹들을 한번 구매를 해봤어요. 디자인은 리코님이 사용하시는 거랑 완전 다르긴 하지만 이거를 붙이고 뭐 밖에 돌아다니거나 그러진 못하겠지만 메이크업 영상 찍을 때 사용해볼 수 있을 것 같아서 구매를 해봤어요. 근데 얘는 속눈썹 대가 되게 얇고 괜찮은데 얘가 속눈썹 대가 엄청 굵거든요. 보시면은 거의 무슨 띠처럼 있어. 그다음에 마지막, 마지막으로 보여드릴 제품은 짜잔! 이거 여러분들도 많이 보셨을 텐데 이게 뭐냐면요. 이 속눈썹 스탬프거든요. 언더 속눈썹 스탬프. 그래서 제가 이거를 저도 유튜브에서 굉장히 많이 봤고 그래서 궁금했었는데 알리에서 있길래 한번 구매를 해봤어요. 보시면 이렇게 양쪽 들어있고 여기에 한자로 좌우 구분이 돼 있어요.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은 이렇게 붓펜 라이너도 같이 들어있거든요. 그래서 얘로 찍고 부족한 부분은 이 붓펜 라이너로 보충을 해주시거나 아니면은 뭐 이거 아이라이너로 써도 괜찮을 것 같기도 하고 아니면 그냥 이 붓펜 라이너로만 언더 속눈썹을 그려주셔도 되고요. 제가 사실 이거를 처음 받고 나서 얘는 너무 궁금했어가지고 테스트를 해봤거든요. 손에다가도 찍어보고 눈에다가도 찍어봤는데 이제 눈에다가 찍었을 때는 이제 메이크업 위에 찍은 거라 그런지 클렌징 하는데 막 그렇게까지 어려움이 없었는데 손에다 찍어준 게 너무 안 지워지는 거예요. 어, 되게 빨리 마르고 찍어놓으니까 제가 세안할 때 이제 클렌징 밤이랑 클렌징 오일 같은 거를 다 사용을 했는데도 안 지워져요. 그래서 이렇게 빡빡빡 밀었더니 약간 그 밀리면서 지워졌거든요. 그래서 아, 픽싱력이 되게 좋은 제품이구나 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이거 한번 해볼게요. 사실 테스트 해봤을 때도 막 그렇게 썩 결과물이 좋진 않았거든요. 이렇게 스탬프도 같이 들어있고 이렇게 스탬프 잉크가 엄청 넉넉하거든요. 다른 분들 리뷰 봤을 때는 잉크 다 말라서 오는 경우도 있는데 저는 다행히 말라서 오진 않았어요. 네? 에? 이게 뭐죠? 일단 오케이, 일단 일단 반대쪽도 해볼게요. 오른쪽으로 바꿔서 과연 제발 잘 되라. 아, 잘못 찍었다. 아, 제발. 에? <laughs> 계속 할수록 망하는구나 이게. 저 지금 약간 그거 같은데? <laughs> 일단 요거 붓펜 라이너로 여기에 한번 눈 꼬리 쪽 그려볼게요. 웃긴 것 같은데 그냥? 수습해보려고 했는데 이렇게 됐어요.
여러분들 보셨죠? 이거 어차피 알리에서 천 원, 이천 원 하는 화장품이어서 성분도 사실 위험할 수도 있으니까 구매하지 마세요. 모험해보지 마세요, 여러분. 그럼 오늘 알리깡 다 끝이고요. 오늘 리뷰는 여기까지 하도록 할게요. 마지막을 이렇게 이런 몰골로 인사드려서 죄송합니다. 그럼 안녕!